네, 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완전히 봄날씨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한 로우웨스트 민소매 원피스를 한번 제가 올려보려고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아주 기본이고요. 봄, 가을에는 간절기 때는 긴팔이나 칠부랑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여름에는 요거 하나 입고 얇은 뭐 가디건 같은 거 하나 걸치면 코디 괜찮을 거예요. 예, 요거는 일단 목은 살짝 라운드를 좀 줬는데요. 약간 밑으로 파였죠. 왜냐면 이거는 지금 등지퍼나 앞트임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뒤집어 이렇게 그냥 입는 스타일이라 목 라운드가 너무 좁으면은 머리가 이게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런 스타일이라 이거 좀 팠고요. 만약에 이게 파임이 싫다 그러면 그냥 조금 덜 파시고 등지퍼해서 만들어서 입으시면 돼요. 등을 이렇게 나눠서. 제가 이제 패턴을 올릴 테니까 패턴을 올리면 무료 패턴인데 그대로 해도 좋지만요. 예를 들어 카라를 좀 달아본다던가 별도로 뭐 플랫 칼라든지 아니면 뭐 셔링이 하기 싫으면 셔링을 안 하다던가 아니면 뭐 허리선을 좀 바꾸던가 이렇게 무료 패턴을 드리면 한번 좀 응용을 해서 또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좀 해보시고요. 이게 원단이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면마인데요. 그래가지고 이게 셔링 부분이 제가 이제 다리미를 살짝 눌러줬는데 약간 그게 아쉬워요. 원단이 쭉 이것보다 약간 좀 부드러운 거로 하면은 좀 더 이게 셔링이 더 자연스럽게 더 나오겠죠. 그렇게 또 응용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이게 셔링을 넣었어요. 이 셔링을 왜 넣냐면 이게 뭐 모양도 약간 귀여운 느낌도 나겠지만 입을 때 이게 뒤에 지퍼, 등지퍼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입을 때 이게 팔을 넣을 때 살짝 늘어났다가 다 입으면은 다시 제자리로 오는 약간 이게 스프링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이렇게 여유분을 이 셔링 분만큼 이게 여유분을 주면은 입을 때는 팔꿈치 넣고 할 때는 편하고 다 입으면 다시 가슴에 딱 붙고요. 이런 것도 모양도 모양이지만 그런 역할이 있다는 거. 예, 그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게 지금 목 라운드하고 진동 쪽에 이게 랍바를 돌리는데요. 요거는 별도 옷카데미 15강 보시면 거기에 자세히 또 별도로 제가 영상 예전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오랜만에 이번에는 난이도 상당히 좀 너무 어려운 것만 올리다가 가볍게 입으시라고 좀 난이도 한 중급 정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그럼 큐!